카게노마루. 에도 막부 중엽, 교호 6년 여름, 에도 외곽의 한적한 언덕 위. 수백 년 역사를 지닌 가타쿠라 가문의 저택은 평소에도 음산한 기운이 감돌았다. 넓은 부지와 낡은 기와 지붕, 지나치게 높은 담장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 그곳을 카게노마라고 불렀다. 이 집에선 예부터 기묘한 규칙이 내려져 있었다. 밤 10시 이후엔 복도 끝을 보지 말 것. 가끔 들리는 발소리는 무시할 것. 이 집에는 9개의 방만 있다고 생각할 것. 이 이상한 규칙은 문서로 남겨져 있지도 않았고 가문에서도 설명하지 않았다. 하지만 집안 하인들에겐 암묵적으로 전해져 왔다. 그래서인지 모두 그 규칙을 철저히 지키고 있었고 그의 의문을 품는 자도 드물었다. 그러던 어느 날 젊은 하인 한 명이 새로 들어왔다. 이름은 가와베 사쿠지. 오사카 출신으로 가난한 농가에서 태어나 몸을 팔아 하타모토 집안으로 들어온 청년이었다. 그는 명랑한 성격으로 다른 하인들과도 금세 어울렸고 일처리도 야무졌다. 하지만 입소한 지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아 사쿠지는 저택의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했다.
어제 복도 끝에서 누가 서 있는 걸 봤어요. 방이 하나 더 있었는데 오늘은 또 사라졌네요.
그는 누차 이상한 말을 반복했다. 함께 일하던 하녀 스요는 처음엔 농담이라 여겼지만 어느 날 사쿠지가 꺼낸 말을 듣고 표정이 굳었다.
그 방 안에 누가 있었어요. 인형 같았는데 제 이름을 알고 있었어요.
그 말을 들은 스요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 얘기 저희 어머니도 한 적 있어요. 이 집에서 일하다 사라진 숙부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도 그거였어요. 내 이름을 알고 있었다고.
그날 밤 사쿠지는 실종되었다. 방엔 짐도 그대로였고 신발만 현관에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그 이후 하인들은 아무 일 없다는 듯 일상을 이어갔다. 하지만 스요는 점점 공포에 휩싸였다. 며칠이 지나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하인들 중 몇몇이 사쿠지라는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런 사람 없었잖아. 네가 착각하는 거 아니야?
스요는 유일하게 기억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았다. 하급 무사 이소베 타츠노신. 이소베는 저택의 이상함을 이전부터 의심하고 있었고 스요의 이야기에 강하게 반응했다.
이 집엔 무엇인가 숨겨진 방이 있어. 내가 직접 확인해 보겠어.
이소베는 가문에 전해지던 낡은 구조도를 몰래 살펴봤다. 그곳엔 분명 10번 방이라는 글씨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다.
실제로 존재했던 방. 하지만 지금은 도면에서도 기록에서도 지워진 방이었다. 그날 밤 이소베와 스요는 모두 잠든 시각에 복도 끝으로 향했다. 오른쪽으로는 9개의 문이 이어져 있었고 마지막엔 벽이 있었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다. 그 벽에 문이 하나 열려 있었다. 낡은 목재로 된 미닫이 문. 문고리에 붉은 실이 감겨 있었고 문 앞엔 짚신 한 켤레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그것은 분명 사쿠지가 신던 짚신이었다.
가요, 그만.
스요가 손을 떨며 말했다. 이소베는 칼을 살짝 빼쥔 채 문을 열었다. 방 안은 어둡고 축축한 기운이 감돌았다. 그 중앙에 등을 돌린 인형이 앉아 있었다. 흰 기모노, 검은 머리카락, 마치 사람처럼 보였지만 숨이 느껴지지 않았다. 이소베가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그 순간 인형이 고개를 돌렸다. 검은 눈동자, 희미하게 열린 입술이 말을 이었다. 또 이름을 배우러 왔구나. 뒤에서 바람이 불었고 미닫이 문이 닫히는 소리가 났다. 이소베가 뒤를 돌아보자 복도는 사라지고 방이 네 방향으로 이어져 있었다. 그들은 그날 이후 모습을 감췄다. 에도 교호 6년, 여름이 깊어가던 어느 날 가타쿠라 저택에서는 두 명의 실종자가 생겼다. 하급 무사 이소베 타츠노신과 하녀인 스요. 두 사람은 며칠 전까지 분명히 저택 안에서 함께 생활하던 존재였지만 어느 순간 모두의 기억에서 그 이름은 희미해졌다.
이소베, 그런 이름의 무사라면 몇 년 전에 전출되지 않았나?
하인장인 노인조차 고개를 갸웃거릴 뿐이었다. 그러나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는 이소베와 스요를 단 한 사람은 기억했다. 가타쿠라 가문의 당주 대리 가네마루였다. 그는 사쿠지가 사라지던 날부터 이 저택에 다시 그 방이 나타났음을 알고 있었다. 9개만 존재해야 할 방이 10번째를 드러낼 때 그 집은 다시 사라진 자들의 이름을 수집하기 시작하는 것이다. 가네마루는 어릴 적 그 방을 본 적이 있었다. 그의 형이 10살이던 해 그 방에 들어갔다가 돌아오지 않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사람들은 그 형을 기억하지 않게 되었고 심지어 그의 어머니조차 나는 원래 아들 하나만 낳았다고 말하곤 했다. 그 후 가네마루는 철저히 저택을 감시하며 방의 출현 주기를 추적해왔다. 대개 십수년에 한 번, 복도 끝의 10번째 문은 마치 살아있는 존재처럼 스스로 모습을 감췄다가 나타났다. 그리고 누군가가 문을 열면 그들은 기억에서부터 지워졌다. 그 방의 정체는 아무도 몰랐다. 단지 하나 확실한 것은 방 안의 존재는 사람의 이름을 먹는다는 것. 이번엔 사쿠지, 스요, 이소베 세 명이 사라졌다. 그리고 그들의 흔적은 점점 저택 안에서 지워지고 있었다. 하지만 단 한 명, 부엌일을 하던 늙은 하녀인 오하나는 밤마다 똑같은 꿈을 꾸었다. 어두운 복도 끝에서 등을 돌린 인형이 자신을 부른다. 오하나, 너도 이름을 남겼지. 아직 기억하지? 그녀는 깨어나면 늘 식은땀에 젖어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오하나는 밤중에 물을 뜨러 가다 복도 끝에서 문이 열려 있는 것을 보았다. 그 문 앞에는 익숙한 짚신 한 켤레가 놓여 있었다. 사쿠지의 것과 똑같았다. 그 순간 그녀의 등골을 타고 전율이 흘렀다. 오하나는 알고 있었다. 이 문은 부르면 대답하지 말고 보면 외면해야 하는 문이라는 것을. 그녀는 부들부들 떨며 되돌아섰지만 문틈에서 목소리가 들려왔다. 오하나, 아직 너는 내 이름을 기억하지? 그날 밤 이후 오하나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게 되었다. 사람들은 그녀가 노망이 왔다며 그녀를 방 한편에 격리시켰지만 그녀는 하루 종일 장지문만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10번째 방을 여는 순간 11번째가 생겨. 11번째가 열리면 이 집은 사라져.
이 이상한 말을 들은 사람은 저택의 젊은 사무라이 하나뿐이었다. 그의 이름은 하타노 겐지로, 외부 출신으로 최근 가타쿠라 가문에 새로 등용된 무사였다. 그는 오하나의 행동을 단순한 노망으로 보지 않았다.
잊힌 자들이 많다. 이 집엔 사람의 기억을 먹는 무언가가 있다.
겐지로는 몰래 남겨진 구조도를 조사했다. 그리고 놀랍게도 원래 저택 도면에는 12개의 방이 존재했음을 알아냈다. 하지만 현재 사용되는 도면에는 9개뿐이다. 무언가가 서서히 방을 지워가고 있었다. 그는 이 집을 떠날 결심을 했다. 하지만 그날 밤 복도에서 문 여닫는 소리가 들렸다. 딸깍, 딸깍.
소리는 한 번, 두 번, 11번 반복되었다. 겐지로는 조용히 칼을 들고 복도 끝으로 향했다. 거기엔 10번째 문이 열려 있었다. 그리고 11번째 문도. 하타노 겐지로는 복도 끝을 향해 조심스레 걸어갔다. 10번째 문과 11번째 문. 존재해서는 안 될 두 개의 문이 어둠 속에서 입을 벌리고 있었다. 그는 이 두 문이 단순한 방이 아님을 본능적으로 느꼈다. 이 문들 너머에는 단순히 공간이 아닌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었다. 기억을 먹고 존재를 지우는 이름의 어둠. 그는 검을 뽑아 복도 바닥에 내려놓고 무릎을 꿇었다. 그것은 무사로서의 예의이자 인간으로서의 항복 선언이었다.
나는 이 집의 이름을 지켜왔다. 사라진 자들의 기억을 되찾으러 왔다. 너를 봉인하러 온 것도 내 존재를 부정하러 온 것도 아니다. 다만 잊혀진 자들의 이름을 다시 세상으로 돌려보내기 위해.
그때 바람이 일었다. 11번째 문 안에서 찬 기운이 뿜어져 나왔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마치 젖은 종이가 기어오는 듯한 소리와 함께 무언가가 모습을 드러냈다. 흰 기모노와 끌리는 검은 머리카락. 사람처럼 생겼지만 얼굴엔 눈이 없었고 입만 여러 개. 그 입들이 제각각 다른 소리로 웅얼거리고 있었다. 사쿠지, 쓰요, 이소베, 오하나, 겐지로. 겐지로는 그 이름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어지러웠다. 기억이 흐려지고 자신이 누구였는지조차 순간적으로 알 수 없게 되었다. 그러나 그때 뒤에서 부적이 날아들었다. 가네마루였다. 그는 수십 년 동안 이 집을 지켜온 이로서 드디어 그 존재의 정체와 마주하게 된 것이었다. 그건 이름을 먹고 기억을 지우는 카게노마란 요괴였다. 입이 많을수록 삼킨 이름이 많다는 증거다. 그가 던진 부적은 11번째 방 안에서 타올랐고 순간적으로 존재의 울음소리가 저택 전체를 울렸다. 문마다 흔들림이 일고 저택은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비명을 질렀다.
모든 이름을 토해내라.
가네마루가 외쳤고 그 순간 11번째 방에서 형체를 이룬 사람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다. 먼저 사쿠지, 그는 어딘가 멍한 눈빛이었지만 분명 살아있었다. 쓰요는 눈가에 눈물이 맺힌 채 손을 내밀었고 이소베는 겐지로를 보며 고개를 숙였다. 그러나 아직 끝나지 않았다. 11번째 문이 닫히지 않았다. 그 안에 더 많은 이름이 있었다. 바로 그때 바닥에서 한 장의 종이가 나타났다. 그것은 오래된 두루마리였고 위엔 수십 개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맨 마지막 줄, 희미하게 보이는 이름, 하타노 겐지로. 겐지로는 이를 깨닫고 망설임 없이 자신의 검을 부적에 꽂았다. 부적과 검이 동시에 타오르며 11번째 방으로 날아들었고 거대한 불꽃과 함께 문이 닫혔다. 마지막으로 그 안에서 들려온 말은 다음은 너의 이름이길 바래. 문이 닫히자 모든 흔들림이 멈췄다. 11번째 방은 완전히 사라졌고 10번째 방 역시 흔적도 없이 증발했다. 사라졌던 사람들은 모두 돌아왔다. 하지만 겐지로는 끝내 돌아오지 않았다. 며칠 후 가타쿠라 저택 마루 아래에서 한 권의 일기가 발견되었다. 겐지로가 남긴 것이었다.
이름을 기억하는 것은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다. 그 이름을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면 그 사람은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은 것과 같다. 나는 그 기억을 지키고 싶었다.
그 이후 가타쿠라 저택에선 이상 현상이 멈췄다. 복도는 9개의 방으로만 이어졌고 더는 기묘한 규칙도 들리지 않았다. 그러나 가네마루는 매일 저녁 향을 피우며 복도 끝을 바라보곤 했다. 어느 날 하녀가 그에게 물었다.
도련님, 지금은 9개밖에 없잖아요. 왜 아직도 향을 피우시나요?
가네마루는 잠시 말이 없었다가 이렇게 답했다.
기억하지 않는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은 건 아니니까.
그리고 그날 밤 복도 끝 어딘가에서 바람이 불었다. 희미한 속삭임과 함께 누군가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 이름 기억하고 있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